<clears throat> 왜 이렇게 오늘 목이 아프죠? 아, 되게 목이 아프다. 처음인데 목이 아픈 거. 자, 아무튼 정재한 선수, 오늘 밑쪽에 선수들이 뭔가 처음 보는 선수가 되게 많네요. 아까 김범수 선수도 그렇고 이 선수도 제가 처음 봐서 ladder는 1500점, 59승 51패인 분이세요. 아, 장한유 선수가 진짜 엄청납니다. 예, 이번 판 잡아주시면은 3대 0이었는데 역전. 지금 동점이고요. 이번 판 장한유가 잡히면 아마 마지막 선수는 박현우겠죠. 예, 그 선수가 아마 마지막 선수일 것 같고. 자, 정재한 선수. 아, 느금이 존님 어서오세요. 닉네임이 되게 좋으신 분이네요. 예, 느금이 존님. 자, 또 12풀. 정재한 선수가 12풀이고요. 장한유 선수는 12압이에요. 아, 빌드 먹었어요. 근데 뭐 12압을 본 게 지금 좋은 거죠. 12압 봤어요. 12압을 봤으면 정재한 선수가 지금은요 6링 찍어줄 이유가 없어요. 그러니까 larva 모으지 말고 6링 찍어주지 말고요. 좀 드론 좀 찍어주면서 약간 좀 부유하게 해주고, 그리고 저글링 찍어줘도 괜찮죠. 왜냐하면 12압을 봤잖아요. 12압을 못 봤으면 6링 찍어야 되겠지만 12압을 봤으면 정재한 선수가 보고, 그쵸, 저글링 찍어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. 왜냐, 12압은 그만큼 저글링이 좀 느리기 때문에 12풀이 좀 째줘도 그 사이즈가 나오는 거죠. 막아줄 사이즈가. 그쵸. 이러면은 뭐 12압이 12풀이 좋다고 해도 이렇게 좀 12풀이 째주면 나쁜 게 없는 거죠. 굉장히 좋은 거예요. 한 쌍만 찍어주고 나머지는 또 이거 찍을 거예요. 아마 드론 찍어, 아, 저글링 찍어줍니다. 아무튼 조금 더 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, 그리고 멀티 활성화. 장한유 선수가 12 앞이어가지고요. larva가 두 개 많습니다. larva가 두 개 많은 그 이점을 어떻게 좀 활용할 수 있을 것인지. 장한유가 본 게 없어서 8ling 찍었거든요. 선내어 가주는 모습 본진 쪽. 이쪽도 12풀이어가지고요. lair는 약간 좀 빠릅니다. 예. 12풀이 lair 선lair 가게 되면 좀 빠르죠. 12 앞보다는. 자, 장한유 선수가 저글링을 좀 좋아하는 선수예요. 그러니까 아까 방금 판도 보셨다시피 타이밍이 있거든요. 어떤 그 타이밍 한 번에 끝내버리는 선수가 이 선수여가지고 이번 판도 마찬가지 12풀 보면 저글링을 찍어주는 것도 나올 수가 있어요. 다만 뭐 정재한 선수가 one search 도해버려가지고 보고 있다 보니까 예, 뭐 방금 판 같이 뭐 끝나버리는 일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미 보고 있으니까 나오는 거 보면 또 찍어주면 되고요. sunken은 짓지 않는 게 좋아요. 애초에 장한유 선수가 올저글링이 아니거든요, 지금요. 올저글링인가요? 두 개 더 찍었죠? 그건 두 개 더 찍었으니까 sunken 지어줄 이유가 없고 추가 저글링 찍어주면 막아줄 수 있으니까 sunken은 좋은 판단이 아니에요. 정재한, 아, 추가가 오면 같이 싸워요. 예, 예. 오, 양 선수가 방금 약간 모두가 실수가 좀 있었습니다. 정재한 선수도 약간 좀 삐끗해버렸고, 장한유 선수도 약간 좀 흘린 감이 있어요. 아, 히디형 어서오세요. 자, spire 가주면서 two가스를 누가 먼저 먹는지 아마 장한유가 먼저 먹을 겁니다. 지금 보시면 드론 숫자가 두 개가 더 많거든요. 예, 두 개 더 많아서, 예, 그래서 장한유 선수가 지금부터는 좀 유리해요. 그러니까 저글링 싸움에서 끝나지 않으면 지금부터는 장한유 선수가 좀 유리합니다. 자, 막았고요. 이게 정재한 선수가 12풀이었어가지고, 그러니까 larva가 두 개 많은 이점을 이걸로 극복한 거예요. 두 개 더 많거든요, 지금 드론들이. 이게 결국은 이게 후반 가면 장한유 선수가 앞서갈 수 있는 발판이 좀 됩니다. 야, 또 추가 저글링 가지고 시간 끌고 있고요. 또 본진 쪽에서 시간 벌면서 추가 이제 모아주면서 two가스가 이제 좀 먹어줄 준비해야죠. two가스 장한유가 먼저 먹죠.
자, 정재한 선수가 12풀, 그러니까 그 초반에요, 저글링을 찍기보다는 약간 좀 더 쬐어야 돼요. 예, 좀 더 째주면서 완전 째주면서 드론을 좀 약간 좀 더 째주는 게 좋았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. 자, 어쨌든 모아둔 건 많아요, 정재한 선수가. 왜냐하면은 이 spire가 좀 빨랐으니까. 예. 다만 장한유 선수가 two가스가 빠르고 이제부터 모아주면 빨리 모이는 쪽은 장한유 선수예요. 그러니까 정재한 선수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. 예. 지금 이득을 못 보면 two가스가 없는 쪽이 정재한 선수여가지고요. 장한유 선수가 two가스 먼저 먹고 뽑아주면 이제 뭐 좀 여유가 되면 업글까지 눌러주겠고, 업글이 아니어도 기본 two가스를 먹어주는데 당연히 이제부터는 추가 scourge라든지 뭐 더 많이 찍어주는 거, two가스가 없는 쪽은 정재한 선수예요. 시간은 장한유 선수의 편입니다. 정재한 선수가 타이밍을 잡든지 아니면 뭐 업글 찍어줬나요? 업글도 아니면 이거는 정재한 선수가 불리한 거죠. 야, 장한유 선수 4kill 가겠는데요? 여기 있는 지금 3, 저 글자가 4kill로 바뀔 수 있어요. 아, 이것밖에 없어요. 이거밖에 없는데, 뭐, 예, 뭐고, 어? 추가 scourge 와야 됩니다. 추가 scourge가 누가 먼저 좀 찍어줄 수, 추가가 와, 또 방금, 뭐야. 여러분, 추천 좀 해주시고요. 질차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장한유 선수가 아마 몰라서 그럴 건데, two가스가 없는 거 보면, 굳이 지금은, 이 선수 뭐예요? 왜 지가 풀죠? 예, 그 BJ가 포즈 푸는 거죠? 전 경고 한번 드리고요. 예. 예. <laughs> 포즈를 본인이 푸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. 그러니까 선수분들이, 포즈가 본인이 푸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, 처음인데요. 아, 저글링. 근데 뭐 two가스 없는 거 보면요, 굳이 안 갈 거예요. 보세요. two가스가 없는 거 봤죠? 나갈 이유가 없어요. 왜냐? 난 two가스 먹고 있으니까 뽀겨만 주면서 막아만 주면 돼요.
정재한 선수가 올 것이기 때문에 이거 막아만 주면 돼요. 다만 지금 문제는 저글링과 동반된 러시 본진 쪽 흔들고 앞쪽까지 추가 저글링까지 흔듭니다. 자, 일단 본진 쪽 막았고요. 앞쪽 미리 빼시는 센스까지 보여주는 장한유 선수인데, 자, 이게 동시 커버가 안 된다는 거예요. 본진 쪽에도 좀 휘둘리고 있고요. 자, 뒤잡히면 예, 장한유가 잡아가는 거죠. 이건 막아요. 예. 물론 지금 전술은 좋았어요. 이게 전술자 좋았죠. 저글링 흔들고 본진 쪽에도 흔드는 거, 그건 좋았는데 장한유가 너무나 좀 잘 막아줬다. 예, 뭐 그리고 뒤가 잡혀서 공중권 구도에서 밀려버렸죠. 야, 장한유 선수가 4연승까지 가면 밑쪽은 마지막 선수 준비해 주시면 되거든요. 너무 깔끔해요. 본진 쪽에 뭐 GG.